김태형 감독의 롯데자이언츠 감독으로서 첫 번째 경기입니다.
그렇죠. 예, 뭐 김태형 감독도 굉장히 좀 부담스럽지 않겠나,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
두 번째 투수로 나균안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투아웃 주자 없이 타석의 구 번 차타니 선수. 원앤원에서 몸쪽 공 감아 돌렸습니다.
아, 이거 넘어갔네요.
왼쪽으로 멀리 담장을 넘어가네요.
아, 넘어갔어요.
차타니 선수가 그 지난 시즌에 리그에서 홈런이 하나도 없어서 어, 좀 소총 유형의 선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, 지금은 몸쪽 공을 굉장히 좋은 몸통 회전으로 좌측으로 보냈어요.
네, 지금은 뭐 본인이 장타를 치려고 친 게 아니라 몸쪽에 나균안 선수가 투심 패스볼을 던진 것 같아요.
자, 박승욱 선수와 김민석 선수 모두 볼넷으로 출루했습니다.
자,
아, 투아웃 주자 삼 루 일 루가 됐고요.
뭐 부상의 염려가 있다 그러면 리예스 선수.
주자 스타트, 높은 공 들어왔고 어, 이 루 쐈는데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
네.
자, 그리고 김민석 선수는 걸렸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.
자, 김민석 선수도 잘해줬지만 특히 지금은 삼 루 주자인 박승욱 선수의 베이스런닝이 정말 돋보였어요.
롯데가 한 점 만회했습니다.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. 아, 사 회 초 마린즈의 공격이고요. 롯데자이언츠는 세 번째 투수로 전미르 선수를 올렸습니다. 롯데 마린스의 사 회 초 공격, 투아웃 주자 삼 루 오카 선수가 타석에 나옵니다. 실점 없이 좀 깔끔하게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요.
그렇죠.
하하.
<laughs>
이번에는 잘 맞은 타구가 중견수 앞에 깨끗한 안타가 됐습니다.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이 대 일로 다시 앞서 나가는 마린즈입니다. 자, 롯데자이언츠의 사 회 말 공격 높게 떠갑니다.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.
아, 너무. <laughs>
빅터 레이에스의 첫 번째 홈런포.
아, 역시 파워가 있어요. 예, 지금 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넘어갔다고 보기에는 타구가 워낙 빠르고 강했습니다. 파워가 있네요.
네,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화면 넘어가기 전에 그냥 뭐 초구를 아주 말이죠.
네.
득달같이 때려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 빅터 레이에스의 솔로포로 롯데가 이 대 이 다시 균형을 맞추는군요. 자, 롯데자이언츠의 다섯 번째 투수가 아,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김상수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어요. 어, 롯데 지금 자이언츠도 그렇고 마린즈도 그렇고 아직까지 야수는 한 명도 안 바꿨습니다. 아, 어, 이루수 다이빙 캐치 일 루 아웃입니다.
오, 잘 잡았어요. 빨리 해야 돼요. 아, 멋집니다.
야, 오늘은요, 어, 롯데마린즈의 그 이루수 보고 있는 선수죠. 이케다 선수도 굉장히 좋은 수비를 했지만, 아, 지금도 고승민 선수의 수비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.
네, 이케다 선수. 고승민 선수였죠? 네.
네.
스코어는 여전히 이 대 이로 이어지고 있고요. 어, 네 번째 투수를 마린즈에서 올렸습니다. 요코야마 선수고요. 원아웃 주자 없이 타석에는 삼 번 빅터 레이에스. 두 번째 타석에서 중견수 쪽의 담장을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기는 솔로 홈런 기록했던 레이예스 선수입니다.
그 대체적으로 떨어지는 공들을 많이 던지는 투수들이 이런 모습들을 많이 하거든요.
네. 몸쪽 공 살짝 먹힌 타구인데 페어볼입니다.
아, 잘 쳤어요.
자, 일 루 받고 이 루까지 여유있게 갈 수 있습니다. 빅터 레이예스. 두 타석 모두 장타를 만들어내면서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일 홈런에 이 루타 하나, 아주 좋은 타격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 루에는 대주자 황성빈 선수로 교체가 됐고요. 투아웃 주자 이 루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한동희 선수.
그렇죠.
끌어당깁니다.
그렇죠.
강타구 삼 루수 옆을 뚫어냅니다. 이 루자 삼 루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한동희 선수 드디어 적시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삼 대 이 역전에 성공하는 롯데 자이언츠입니다. 오늘 경기 처음으로 리드를 가져가는 자이언츠입니다. 자, 롯데 자이언츠의 여섯 번째 투수 최준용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볼 카운트 가져가고 있는 최준용 선수고요. 타석의 마스카와.
네, 롯데 내야수는 전진 수비를 했다가 약간 뒤로 좀 물러났습니다.
네,
일 루와 삼 루만 앞에 와 있고 유격수하고 이 루수는 좀 정상 수비를 좀 하고 있어요.
그렇죠. 카운트 원 투. 변화구 툭 밀었고 이 루 정면. 아, 주자 두 명이 모두 한 베이스씩 얻어냈고 일단 타자 주자만 처리를 했습니다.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, 원아웃 삼 루가 됐습니다. 원아웃 삼 루 타석에 구 번 앞서 어, 홈런을 때렸었던 차타니 선수가 세 번째 타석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오늘 교류전이긴 합니다만 어, 굉장히 양팀 선수들 모두 다 이기려고 하는 열망이 아주 커 보입니다. 아하, 변화구가 좌익수 앞에 안타를 허용하게 되면서 사 대 삼 재역전에 성공하는 롯데 마린즈입니다.
어,
예, 이제 일곱 번째 투수입니다. 김진욱 선수 올라왔습니다. 좌투수 김진욱 선수가 일 번 후지와라 선수와 상대를 하겠습니다. 후지와라 선수는 오늘 경기 삼 타수 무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하, 끌어당긴 타구가 일, 이 간을 갈라놓습니다. 자, 일단은 일 루 주자는 이 루에서 멈췄습니다. 원아웃 이 루 일 루에서 이케다 선수입니다.
그 컨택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뛰게 하는 것 같아요.
네.
네.
아, 스타트를 끊었고 볼은 낮게 들어오면서 볼넷이 됐습니다. 일 사 만루가 됐고요. 타석에 삼 번 우에다 선수입니다.
툭 갖다 대면서 중전 안타. 자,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고 이 루 주자마저 삼 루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스코어가 육 대 삼으로 벌어지는군요. 자, 투아웃 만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히라사와 선수입니다. 이 구 일 루수 다이빙 캐치, 그리고 투수, 투수에게 던지지 않고 직접 베이스 밟으면서 위기를 넘어갑니다.
어, <laughs> 지금은 진짜 이 수비 하나는 거의 뭐 삼, 사 점을 막아내는 수비가 아닌가 싶습니다.
최소 석점 이상을 막아내는 환상적인 수비를 보여주네요.
예.
아홉 번째 투수입니다. 구승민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원아웃 이 루에서 구 번 차타니 선수입니다. 초구는 볼이었고요. 오늘 가장 조심해야 할 타자 중에 한 명입니다.
오늘 지바롯데 선수 중에서는 컨디션이 가장 좋은 선수 같아요.
네, 아하.
이거 보세요. 예.
중전 안타. 이 루 주자가 삼 루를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
<laughs> 원래 이제 수비형 선수인데 정규 시즌에서는 일할 때 타자인데 오늘 경기에서는 안타 세 개를 치고 있네요.
네, 날아다니네요.
네.
칠 대 삼으로 넉 점을 뒤져 있는 롯데자이언츠의 구 회 말 공격, 투아웃 이 루에서 강태율 대신에 노진혁 선수. 몸쪽 공 때렸는데 내야 쪽이 아주 높게 떴네요. 자, 삼 루수 유격수 겹쳐 있는데요. 유격수가 선택 잡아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경기 칠 대 삼 지바 롯데 마린즈의 승리로 에, 교류전 첫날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롯데는 오늘 열 명의 투수가 나왔고, 어, 선발 투수인 윌커슨 선수가 이 이닝 무실점 호투를 했다는 점은 또, 에, 롯데 자이언츠에게는 굉장히 에, 좋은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오늘 첫날 경기는 롯데가 칠 대 삼으로, 어, 넉점차 패했습니다만 또 내일 아주 중요한 빅매치가 남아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아.
내일은 뭐 지바롯데가 자랑하는 투수 어, 사사키 로키 선수가 나오고 우리 선수들이 뭐 사사키 로키 선수를 어떻게 공격하는지도 한번 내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아, 내일 이제 퍼펙트 게임의 사나이인 사사키 로키 선수와의 예, 경기 역시나, 어, 한 시에 저희 KNN 방송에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는 롯데가, 아, 롯데 자이언츠가 칠 대 삼으로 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캐스터 허영범이었습니다.